미국 투자이민 이민국 단계에서 자금 출처 심사 I-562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단계에서 이민국은 뭐를 요청을 할까요? 저희가 자금 출처에 관련된 내용에서 크게는 두 가지를 보셔야 됩니다. 첫 번째는 나의 돈이 합법적인 자금 출처에서 왔어야 됩니다. 우리나라는 그런 문화는 아니지만 마약이나 횡령이나 인신매매에서 온 돈이 아닌 합법적인 자금 출처를 밝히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이 자금 출처가 그 금융기관 내에서 도셔야 됩니다. 현금이 아니라 내 소득에서 은행 갔다가 뭐 증권회사 갔다가 다시 투자금 통장이 오고 요 루트를 보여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투자금 출처는 다양해요. 뭐 상속이 되실 수도 있고 증여가 되실 수도 있고 사업이나 뭐 소득 그 각각에 맞는 합법적인 경로를 보여주는 서류를 이민국에 제출하시는 것이 이 심사 단계의 목표입니다.